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어제 오늘 좀 많은 하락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조정받는 장이라고도 생각하는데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 뭐 이 정도 떨어진 거 가지고는 너무 뭐 시즌 끝난 거 아니냐 이러는데 뭐 전혀 그런 거 없고요. 그냥 조정일 뿐입니다. 어차피 이 비트코인 자체는 지금 계속 횡보할 거예요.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중요한 건 뭐다? 4100만원이 굉장히 중요하다. 비트코인은 4100만원은 강하게 뚫고 유지해주지 않는 이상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 3700만원 구간과 4100만원 구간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물량을 모을 것이다. 세력들은 고래들이라고 하네요. 고래들은 세력을 이제 줍줍을 하면서 뭐 올릴지 내릴지 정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4100만원, 4000만원쯤은 충분히 장기적으로 들고 가도 잃지 않는 구간이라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줍줍을 하면 되고 평단가를 낮추면 되는 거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어제 엑시 인피니티가 굉장히 좋아 보인다 했는데 또 큰 상승을 보여주더라고요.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조정이 좀 나왔습니다. 윗꼬리를 달면서 오늘도 이 안 좋은 시장에서 그래도 이 보합을 유지해주고 있다. 좀 아쉽긴 하네요. 이게 좀 확 뚫어서 이 22,000원까지 뚫어줬으면 제가 한 번쯤 들어가 볼만 했는데 22,000원까지는 무리더라고요. 하지만 어제 큰 반등을 줬기 때문에 엑시 인피니티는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다. 세력들이 아직까지 위로 올리려고 별 쇼를 다 하고 있다 라고 생각됩니다. 이 밑에서 잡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수익 부럽습니다. 그리고 보면 샌드박스도 굉장히 핫하죠. 지금 샌드박스, 엑시 인피니티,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뭐 거래대금 힘을 못 쓰고 있어요. 지금 샌드박스하고 엑시 인피니티에 굉장히 많은 거래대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보면 자, 지금 샌드박스도 지금 매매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전혀 메리트가 없는 자리예요. 예, 샌드박스는 좀 무리입니다. 샌드박스보다 엑시 인피니티가 좀 더 땡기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전 샌드박스는 매매할 생각이 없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단타라도 좀 칠만 하거든요. 한 22,000원쯤 돌파해준다면 그때 한번 노릴 것 같고, 중장기적으로는 절대 갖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제가 좋아하는 차트도 아니고 좋아하는 자리도 아니기 때문에 엑시 인피니티는 중장기로 가려면 한 달 뒤쯤에 나올 것 같아요. 자리가 이렇게 쭉 올랐다가 한 번 더 꺾어줄 때 그때 저점 매수하면 조금 좋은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의 종목 네오. 자, 네오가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 7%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예. 네오도 그냥 기다리면 알아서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뭐 2차 매수 뭐 타점은 한참 멀었어요. 2차 매수 나오려면 이거 페니스 한 30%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네오는 1차 매수 하신 분들 지금 마이너스이실 테니까 그냥 기다리세요. 기다리면 알아서 수익은 주니까 잃지 않는 자리이기 때문에 절대 잃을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 가격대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계속 들고 가셔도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네오를 안 사신 분들은 지금 사셔도 정말 저점 매수라고 생각돼요. 하지만 1차 매수 하신 분들은 2차 매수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냥 가만히 놔두고 계세요. 아시겠죠? 5만원 위에 사신 분들도 그냥 가만히 놔두세요. 5만원 위에 뭐 7만원에 사신 분들은 2차 매수할 때 그때 들어오셔서 본전으로 나가는 전략도 괜찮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1차 매수 지금은 네오 한번 샀으면 그냥 놔두세요. 두 번 사시 뭐 평단가를 더 낮춰야지 이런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 비중도 잘 조절해야 돼요. 최대 30% 이하, 최대 30%예요. 최대 30%고 세 번 나눈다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이 비중이 적을수록 좋아요. 그만큼 이 멘탈, 이 마인드 자체가 틀려지거든요. 비중이 그렇게 크게 없고 현금이 많이 갖고 있으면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오늘도 주식장은 크게 조정이 나왔어요. 뭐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그래서 크게 조정이 나온 상태에서 주식가는 아직 좋습니다. 좋기 때문에 주식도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비트코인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뭐 알아서 수익을 주는 종목들이니까 떨칼 열차에 타신 분들은 여유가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